오늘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가지고 동행의 은혜, 동행의 은혜, 이와 같은 제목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선포합시다. 동행의 은혜, 동행의 은혜, 이와 같은 제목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오십이 주 가운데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시작할 때 우리는 각자 다른 마음과 다른 상황으로 출발했지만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자로 서 있습니다. 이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네, 주님 앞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건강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모든 여건 상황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전에 와서 예배드린다는 것 자체가 은혜, 은혜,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당연한 걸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십이 주 주님 전에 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기록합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기념비를 세우면서 오늘 송년 기념주일 이 마지막 이 오십이 주 모든 것 하나님의 그 은혜이고 기념을 뜻하는 그 에벤에셀 기념비를 세우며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돌아보면 순탄한 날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죠. 기쁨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고 불안과 두려움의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한 주 하루도 주님의 동행 없이 지나온 적이 없었다라는 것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들고 살아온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이제 한 해의 끝에서 우리는 다음 해를 향해 다시 한 걸음을 내디뎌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은 끝과 시작의 자리에 서 있는 그 여호수아 장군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말씀을 통해 그가 담대함을 얻게 되었고, 담대함을 통해 하나님이 계획한 바, 인도한 바 모세의 바턴을 이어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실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 전진 또 전진하고 있는 여호수아 장군의 리더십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여호수아에게 임했던 것처럼, 동행의 은혜가 여호수아에게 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행의 은혜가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첫 번째 동행의 은혜는 하나님은 끝난 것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다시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선포합시다. 하나님은 끝난 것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다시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모세에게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바턴을 이어받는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돌아보면 아쉬움도 남고 다시 붙잡고 싶은 순간들도 있습니다. 아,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할 때가 있습니다. 조금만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남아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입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에요. 그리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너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서 길을 사망의 각을 내리니. 아멘. 내가 반드시 광야에서 길을, 사막에서 강을 내리니. 절대절망의 자리 가운데서도, 이 광야 땅 가운데서도, 사막 한가운 가운데서도 길을 내어주시고 때에 따라서 물을 공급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머무르시는 분이 아니라 새로운 시간 속에서 다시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모세의 시간, 시대가 끝내, 끝났을 때가 그랬습니다. 모세의 죽음은 이스라엘에게 너무도 큰 상실이었습니다. 민족의 지도자를 잃었고 앞에는 요단강이 가로막혀 있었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앞날은 전혀 보이지 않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호수아의 마음의 상태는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여호수아의 마음의 상태는 어떠했을까? 매우 복합적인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두려움과 책임감이 앞선, 앞선 지금 이 여호수아 장군의 마음 상태였을 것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이끌어내었던 모세의 빈자리, 그 빈자리를 채워나가기 위해서 아마 거룩한 두려움과 거룩한 책임감이 여호수아에게 임했을 것이에요. 아마 마음이 복잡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새로운 현장에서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터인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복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새로운 환경 가운데 일을 또 적응하여서 아니면 학교에서 직장, 새로운 직장에서 나아갈 터인데 마음이 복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마음의 복잡한 마음의 상태에 처했을 때 여러분 어떠한 이 복잡한 마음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여호수아는 이 모세의 빈자리, 아직 정복되지 않은 가나안 땅, 불평과 반역을 반복해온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향해 걸어가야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침묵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에게 똑똑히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들려올 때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를 뒤로하고 이천이십육 년도를 맞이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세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 여호수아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셨다는 것이죠. 여호수아 일 장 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예. 김 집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김 장로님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게 이르시되, 이 권사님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러한 똑똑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동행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음성이 계속해서 들려올 때 우리의 평안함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룰, 이룰 때 평안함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죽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멈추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시대는 끝날 수 있어도 하나님의 역사는 끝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계획은 중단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여호수아 일 장에는 육 절, 칠 절, 구 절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의 음성이 똑똑히 들려왔던 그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 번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사기가 예, 살아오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살아오르게 되는 건 아닐까요? 사기가 살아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새로운 그 지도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주님이 오늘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각자에게 각자에게 말씀할 강하고 담대하라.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앞서서 행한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다 한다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운데 강하고 담대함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 장에 세 번에 걸쳐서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에게 똑똑히 하나님의 말씀이 멈추지 않고 들려왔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끝난 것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다시 말씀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내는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한 해도 이와 같습니다. 끝난 것처럼 보이는 자리, 멈춘 것 같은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끝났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천이십육 년도 통해 다시 말씀하실 분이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동행의 은혜인 거예요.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동행의 은혜, 두 번째, 하나님은 혼자 가게 두지 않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외로움과 고독의 문제가 나 혼자라고 느낄 때예요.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혼자 가게 두지 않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 거리를 혼자 가려고 하면 마음이 먼저 지치게 됩니다. 길이 멀다는 사실보다 혼자 가야 한다라는 생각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출발하기도 전에 망설이게 됩니다. 그런데 누군가 이렇게 말해준다면 어떻겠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갈게. 내가 너와 함께 갈게. 할렐루야. 저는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첫 부임해 갖고 새벽 제단에 오는데, 이제 우리가 평생 이곳에서 새벽 제단을 쌓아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마음적으로 찬바람을 쐬면서 하늘을 봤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모래와 같이 많을 것이요, 열국의 아비에게 허락해 주셨던 그 아브라함에게 허락했던 그 복이 너에게도 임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그때 하나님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요 짧은 거리였지만 그때 눈물이 나더라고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혼자 내두지 아니하시고 혼자가 아니라 외로움과 고독의 현장 가운데, 어둠으로 꽉 잡혀 있는 그 현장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신뢰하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그곳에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때 함께 갈게, 그 한마디에 마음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길이 갑자기 짧아진 것도 아니고 어려움이 사라진 것도 아닌데 힘이 난다라는 사실이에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내가 있잖아요. <laughs> 다시 한번 두세 사람 이상에게 혼자가 아닙니다. 내가 있잖아요. <laughs> 할렐루야. 혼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함께, 함께. 여러분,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아주 재밌는 시간이 있잖아요. 김장할 때 보면은 야, 놀래. 이번에 이백 포기 또 플러스 해갖고 더 많은 그 포기를 저쪽에서 구매하는 데서 더 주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작년에도 올해도 사니까 덤, 덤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아요. 덤이, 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성도님들 오셔서 아니, 한 반나절 이상을 할 줄 알았어요. 반나절 이상을 할 줄 알았어요. 아니, 갑자기 많이 오시더니만 그 시간대에 오시더니만 슥슥슥슥 묻히더니만 뭐 한 시간 안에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 한 시간 안에. 먼저는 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빨리 모든 것이 속전속결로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착착착착착 하니까 그 일이 가능한 거예요. 아, 근데 생각해 보세요. 예, 배추도 철거해야 되고 그곳에 또 버무려야 되고 하면은요 하루 종일 거리고 아이고 쑤셔 쑤셔 다 아프다고 얘기할 겁니다. 그 재미가 없어요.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김장할 때 제일 재밌는 게 뭐예요? 우리 함께하고 함께 나누고 함께 수육도 삶아 먹고 밥도 먹고 재밌게. 혼자 할 때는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함께 할 때 여러분 그 일하는 모든 시간들이 즐거운 것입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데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즐거움과 기쁨을 잃어서는 안 되는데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 함께 할 때 여러분 기쁨이 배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혼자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절대 혼자라는 생각하지 마세요. 나 혼자 있기 때문에 아니요. 그곳에 주님이 보고 계세요. 함께 계세요. 예. 그래서 뭐 엠알아이 들어갈 때 거기에 막 폐쇄공포증 뭐 이렇게 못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그 검사할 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할렐루야. 그럼 들어가자마자 눈 딱 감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웽웽 소리 나요. 여러분들 그런 폐쇄공포증, 비행기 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주님이 주님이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혼자가 아니에요. 길을 걷더라도 여러분들 두려움과 걱정의 문제 가운데 함께. 저는 밤에 가끔 후레쉬는 갖고 갑니다. 랜턴, 서치라이트를 갖고 갑니다. 무선산에 올라가요. 여덟 시에 올라가요. 네, 여덟 시에 올라가요. 네. 누구 볼, 부, 누구 보면서 놀래요, 우리가요? 사람 보고 놀래요, 사람 보고. 확. <laughs> 그리고 확실히 내가, 내가, 내가 이, 나는 걸어가고 있습니다라고 랜턴을 가슴에다 큰 랜턴을 붙이고 갑니다. 와, 가요. 예, 운동도 되면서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 확실히 믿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럼 그 안에 평안함이 오게 되고요. 말씀을 묵상하게 되고, 예, 모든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주님이 나에게 힘 주신다라는 그 은혜를 얻는 시간이, 예, 무선산을 돌 때, 밤에 그것도 늦게 돌 때가 있어요. 여러분 혼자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주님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지켜주셨던 것처럼 저 여러분들에게도 혼자가 아니다라고 주님은 이 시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동행을 약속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합니다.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리. 아멘. 지금 여수에 많은 경제적인 혼란, 많은 힘듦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남편들이여 힘내시길 바래요. 아내들이여 우리 일하고 오신 남편들에게 격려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혼자가 아니고 당신 옆에 내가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 옆에 내가 있어요. 목사님 남편이 아니고요. <laughs> 네, 당신 옆에 내가 있다는 거예요. 누가 또 함께 계실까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곳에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보, 용기 잃지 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잖아. 힘내자. 이렇게 믿음의 선포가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여호수아에게 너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전적인 동행의 은혜, 여호수아 장군이 느꼈던 동행의 은혜인 것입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느 사람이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 제 인생을 보니 평탄할 때는 발자국이 두 개였는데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때는 발자국이 왜 하나뿐입니까? 이때는 주님이 어디 계셨던 것입니까? 이때가 제가 제일 힘들었던 시기였는데 주님, 이 그림에 보면, 이 사진에 보게 되면, 여기 보게 되면 발자국이 없는데 이때 왜 발자국이 하나입니까? 왜 혼자 놔뒀습니까? 라고 하소연할 때 에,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그때는 내가 너를 업고 왔단다. 아멘. 주님이 우리를 업고 왔대요. 예, 함께 지치고 힘들 때, 그곳에 혼자라고 느꼈을 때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주님이 우리를 업고 왔대요. 여러분들 이미지 방송실 준비됐나요? 예, <laughs> 네, 지금 보여주네요. 말씀 보여주. 예, 안고 왔어요. 주님이 우리를 안고, 예, 걸음 걸음 가운데 두 발자국이 있었지만 한 발자국, 왜 이곳에 한 발자국만 있냐고 따졌던 그 시간대는 주님이 우리를 안고 왔단다라고 말을 하는 여러분들의 그 이야기를 잘 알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를 데리고 여기까지 오신 것입니다. 예, 삼백육십오 일 오십이 주 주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데리고, 예, 이끌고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상황이 늘 좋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내가 뭐 누구를 잘 만나서가 아닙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가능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번째 동행의 은혜는, 동행의 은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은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우리 선포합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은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렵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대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명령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렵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명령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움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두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두려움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주님이 여전히 함께해 주십니다. 신년 감사 예배 때 두려움에 대한 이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라는 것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 시간 꼭 잊지 마시고 오셔서 신년 감사 예배를 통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나아갈 때 여전히 알 수 없는 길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이미 함께 계시고 함께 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를 향해 나아갈 때 여전히 알 수 없는 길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이미 함께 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고백이 에베네셀이었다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이천이십육 년도 고백이 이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선포합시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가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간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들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다. 이천이십오 년도 도와주셨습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와 함께 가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너희와 동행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동행의 은혜를 잊지 않는 이천이십오 년도 보내며 이천이십육 년도를 맞이하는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